지금 시각은 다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제가 어제도 밤낮이 바뀌었고 오늘까지도 밤낮이 바뀌어서 오늘은 다행히도 일요일이지만 내일이 또 활기찬 월요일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밤낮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저는 이대로 자지 않고 일어나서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발라버려요. 나가자, 나가자. 아! 일어나자. 저는 일단 이렇게 다 챙겼고 이제 화장을 했기 때문에 빼박입니다. 빼박. 이제 이대로 나가서 이거 편집도 좀 하고 오늘 세 시에 어차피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르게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홈플러스에서 안전하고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랍니다.
현미 예약 선택 버튼으로 취사. 현미 맛있는 취사가 예약되었습니다. 오늘 오후 두 시에 예약 취사가 완료됩니다.
지금 시각은 이제 오후 열두 시가 다 됐고요. 진짜 한숨도 안 자려고 했는데 막 지금 그렇게까지 잠이 오는 거 아니거든요? 근데 이거 아세요? 이거 밤에 잠 안 자면 배 나오는 거. <laughs> 그 지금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열두 시 한 반쯤까지 잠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오. 음. 너무 맛있는데? 음. 음. 미쳤다. 음.
음,
오늘따라 더 부드러운데?
맛있다.
음.
근데 이거 스몰 사이즈 양이 좀 너무하긴 한데. 라떼 봐.
아, 맞아.
녹차 라떼 봐.
이게 육천칠백 원이라고?
육천이백 원.
이거 이거 얼음 빼면은
한 이 정도 들어있겠다.
여러분들 이거 빨대로 한번 얼음 들어보세요. 아, 아니 이거 나 방금 받아 나온 거예요 이거. 진짜 이거. 아하. 밥, 밥. 밥 안 먹냐? 나 뭐 먹을게? 생선가스. 너무 귀엽지 않니? 후. <laughs> 발가락. 많이 먹어. Oh, somebody help me. Oh, please.
다 흘려버렸네.
Beautiful.
이렇게요?
아, 어떡해?
왜?
중국 당면 너무 맛있어 보여. 와우.
먹을게요.
많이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 반. 이제 이대로 누워서 콕 자고 내일부터 정상적인 일주일의 하루 첫 시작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잡니다. 굿밤!